안녕하십니까. 인성함양에 도움이 되는 인성가언 열두 번째입니다. 오늘 살펴볼 구절은 비교적 익숙하면서도 이 출전이 맹자에서 나온 유명한 구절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어우환, 우환 속에서 살고 사어안락, 편안한 안락 속에서 죽기 쉽다는 이 구절입니다. 생어우환, 사어안락. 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어우환, 살다, 어는 뭐뭐에서입니다. 어디 어디에서, 우환 과정에서 살아남는다는 건데, 우라는 것은 걱정거리 할 때 우라는 걸 씁니다. 환은 근심, 우환이란 말은 많이 쓰죠. 한번 적어볼까요? 우환. 자, 글자 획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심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우자, 걱정우. 지금 쓸 때 눈으로 보지 말고 같이 우리를 한번 써보는 거죠. 걱정과 환자는 어, 근심 환자입니다. 이런 입구가 두 개 있고 역시 맨 아래에 마음 심자가 들어가네요. 모든 것은 마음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걱정과 근심. 그래서 우리는 우려하다 또는 환란, 걱정과 어려움 속에 뜻할 때 걱정, 근심을 합쳐서 우환이란 말을 씁니다. 마음속에서 걱정과 근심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그 상황을 헤쳐나가려는 그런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살아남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사어안락. 그렇, 여기서 이자는 이와는 정반대된 상황을 역접을 뜻할 때 나가는 거죠. 그러나 사, 죽는다. 어디에서? 안락. 안락은 편안하고 즐거운 상태죠. 이 편안할 안자는 우리가 익숙하죠. 편안하게. 아, 그 다음에 즐거울 락, 안락. 안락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겠죠. 그렇지만 이 안락, 편안하고 즐거워하는 이 안락 속에서 때로는 더 위태로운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안일, 편안함에 빠진다거나 아니면 어, 기쁨 자체, 환락에, 쾌락에 빠진다거나 할 때도 이 안락이란 말을 쓰겠죠. 많은 사람들은 안락이 편안하고 좋겠지만 오히려 우환이란 말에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자, 우환 속에서 어, 살아남고 안락 속에서 오히려 유태해진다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생어우환, 걱정과 근심 속에서는 살 수 있으나 사어안락, 그렇지만 오히려 안락한 가운데서는 죽는다가 아니라 죽기 쉽다는 그런 표현을 말하고 있겠죠. 여기서 우환의식이라는 말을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걱정, 근심을 초조해하면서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죠. 동양의 특징을 우환의식이라고 말로 표현합니다. 지금 현실이 아니라 현실에서 닥쳐올 것에 대해서 미리 곰곰이 생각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려는 노력이 되겠죠. 그래서 일상을 소중히 여기는 동양의 삶에서 우환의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이 걱정, 우자, 미래에 대해서 준비한다는 그런 것이죠. 환, 근심, 실제 걱정, 근심이 있는 건 아니지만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러한 생각을 표현한 게 우환의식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에서 우환의식을 통해서 좀 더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꿔나가려는 노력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표현은 우리도 많이 쓰죠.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유명한 멘트죠. 그 속에서도 필사즉생, 죽을 각오로 한다면 살 것이요. 필생즉사, 살려고 아둥다둥하다면 죽을 것이라는 그 마지막에 그런 각오를 다짐하는 이순신 장군의 유명한 명언이 있죠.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생즉 사즉생, 생즉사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극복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맹자의 고자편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확인해 보십시오. 맹자에서는 일상적으로 평소에 어려운 상황에서 그 상황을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마지막에 좀 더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은 아, 보통의 평범한 어려움 속에서부터 서서히 올라간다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임무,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서는 일상이 많은 어려움에 차 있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미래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어우환, 우환 속에서는 살 길이 있으나 사어안락, 안락함 속에서는 죽기 쉽다. 다 같이 노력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